야, 내수 A, B, C, D가 있습니다. 그때 A-B C, D의 값을 구하세요 그랬어. 자, 1번. A는 뭐라 하니? 2보다 5만큼 큰 수. 순서 정해다. 2보다 5만큼 큰 수 이렇게 쓰는 거야. 순서를 정했었어. 두 번째. B는 뭐라고 써있니? 마이너스 3분의 8보다 크고 X는 2분의 7을 만족하는 정수래. 야, 요 사이에 있는 정수지? 얘 봐. 정수 쓸 때 항상 쓰는 방법. 양수부터 써, 알았어? 얘가 3보다는 작지? 3보다는 크지? 얘가 2분의 7이니까, 그지? 그러니까 3서부터 들어오는데 이렇게 쓰는 거 알았어? 그 다음에 내려가 2, 1 이렇게 쓰는 거 알았어? 다시 한번 양수부터 찾아, 항상. 그 다음에 0, 0도 들어가죠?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가지? 왼쪽으로는? 마이너스 1 들어가고 마이너스 2 천천히 왼쪽으로 가고 있지? 그러니까 마이너스 3은 뭐야? 마이너스 3분의 9니까 아니지? 아하, 결정. 얘를 뭐 하려냐? 다 더하려니까 없어지고 없어지고 없어지니까 없어지니까 답이 3이야, B는. 됐나? 오케이. B는 3 이렇게 되겠네. 자, 그러면 C는 뭐라 했어? 야, C는 마이너스 5분의 9에 가장 가까운 정수래. 이럴 땐 뭘 그리냐? 봐. 수직선 그립니다. 마이너스 5분의 9는 마이너스 2라고 마이너스 2 사이에 있죠? 여기 봐, 여기 봐. 아유, 쓰는데 목숨 걸지 말고 여기 봐. 이렇게 항상 뭐라고? 이런 게 나오면 뭐라고요? 수직선을 그리는 거야. 마이너스 5분의 9는 마이너스 1과 요 사이 맞지? 왜 그냥 마이너스 5분의 22, 12, 2니까 요 정도 좀 있겠다. 가장 가까운 거 어디야? 마이너스 2가 더 가깝지? 그래서 오케이. 얘는 마이너스 2 됐어? A는 7, B는 3, C는 마이너스 2. 자, D는 뭐니? D 이렇게 써있는데 D는 뭐라고 써있냐? 마이너스 2분의 5보다 마이너스 2분의 1 작은, 2분의 1 작은 수 맞아? 선생님 쓰라 했어. 이거 먼저 쓰고 두 번째 쓰고 세 번째 쓰라 했어. 그것을 제곱한 수래. 야, 그냥 이거 암산 내지. 2분의 뭐야? 마이너스 6이지? 그 마이너스 마삼이지? 마삼의 제곱이 뭐야? 9. 됐나? 이 정도는 지금쯤이면 암산이 되어야 돼요. 자, 다 더하니까 뭐가 되니? 다 더하면 뭐가 돼? 여기 아마 5에다가 맞지, 이거? 7. C가, 어허, 쏘리. C를 잘못했다. 잠깐만. <laughs> 미안해. 정수의 절대값이래. 답이 2다. 응? 이 정수의 절대값이니까 선생님, 큰일 날 뻔했네. 그죠? 다른 거 다 맞았는데. 2. 절대값. 답이 안 나오네. 자, A에서 7에서 B를 빼고, C를 빼고, D를 빼네. 그죠? 그 몇이냐? 7에서, 10, 16, 10 몇이야? 14를 빼는 거니까 뭐가 돼? 마이너스 7 맞아? 됐어. 마이너스 7 됐지? 오케이. 요 정도 선이고요.